상주FM 93.9MHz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메라비언의 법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대화할 때 시각과 청각 이미지가 중요하다는 커뮤니케이션 이론인데요. 사람들은 대화를 할 때 그 내용보다는 보이는 것 또 들리는 것에 더 신경을 쓴다는 겁니다. 이를 처음 주장한 메라비언 교수는 한 사람이 대화의 상대방으로부터 받는 이미지 가운데 언어는 7%에 불과하다고 봤습니다. 대화의 내용보다는 시각과 청각 이미지가 상대방 평가에 절대적이라는 이야기인데요. 시각 이미지는 자세나 외모, 복장이나 몸짓 등 외적으로 보이는 부분을 말하고요. 청각 이미지는 목소리 톤이나 음색, 말투 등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 이론은 짧은 시간에 상대방에게 좋은 이미지를 주려면 언어의 내용이 아닌 보여지는 것과 태도, 말투나 목소리를 신경 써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상대방에게 호감을 얻고 싶다면 따뜻한 말투와 친절한 표정으로 대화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상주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동네 상주 이야기 프로그램인 어반스케치 작품 전시회가 오는 15일까지 낙동강 문학관에서 열립니다. 상주시가 주최하고 상주 어반스케치가 주관하는 이 프로그램은 도시와 지역, 마을의 일상을 그린 후 가볍게 채색해 내가 살고 있는 곳을 알아가며 그림으로 아름답게 표현하는 수업인데요. 지난 3월부터 6월까지 수강생 20명을 대상으로 모두 20회 진행했습니다. 이번 상반기 작품 전시회는 수강생들이 바라본 상주의 일상 풍경을 중심으로 그동안의 실력을 갈고 닦아 그려낸 작품을 선보이는데요. 낙동강 문학관에 방문하면 누구나 관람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천섬 일원에서 상주시 산악연맹 주관으로 제2회 전국 상주 경천섬 MRF 걷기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MRF 걷기 대회는 경천섬 야외 음악당을 출발해 경천섬 공원, 수상테크, 비봉산을 거쳐 돌아오는 6km 구간의 약 2시간 코스로 진행됐는데요. 특히 낙동강 제1경인 아름다운 경천섬 주위를 산길과 강길, 들길을 따라 걸으며 경치를 만끽할 수 있어 대회에 참가한 시민과 관광객들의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조해룡 상주시 산악연맹 회장은 상주의 자랑스러운 명승지 낙동강을 끼고 있는 경천섬에서 천혜의 자연을 맛보고 심신을 단련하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7월 1일부터 2일까지 양일간 2023 상주 그란폰도 및 제23회 상주시장배 전국 MTB 대회가 열렸습니다. 첫째 날 그란폰도 대회는 비경쟁 방식의 동호인 장거리 경기로 오전 7시 30분부터 북천 시민공원에서 출발해 관내 90km를 돌아오는 경기인데요. 이날 대회에서는 상주경찰서의 협력 아래 행사장과 교차로 등 주요 지점에 상주시청, 상주시 모범자 운전자회, 상주시 자전거 연맹, 오토마샬 등 160여 명이 도로 통제 및 안전관리 요원으로 투입돼 안전사고 예방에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둘째 날 제23회 상주시장배 전국 MTB 대회는 낙동강 자전거 이야기촌에서 4.2km 구간을 순회하는 경기로 14세 이상 주니어부터 시니어까지 다양한 선수들이 참가해 열띤 경쟁을 펼쳤습니다. 상주시 자전거 연맹에서는 이번 대회에 참가한 모든 선수들에게 상주 곶감과 상주 화폐를 기념품으로 배부했는데요. 이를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이바지하고 대회의 품격 또한 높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 실내체육관 9관에서 2023 경북 라지볼 연맹 회장배 탁구대회가 열렸습니다. 경북 라지볼 탁구연맹이 주최하고 상주시 탁구협회가 주관한 이번 라지볼 탁구대회에서는 단체전과 개인 단식, 복식을 겨루는 열띤 경기와 더불어 상품 추첨, 시상식 등이 진행돼 시니어 탁구 동호회 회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최병택 상주시 탁구협회장은 탁구를 사랑하는 시니어 동호회 분들을 모시고 이곳 상주에서 라지볼 연맹 회장배 탁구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한다며 이번 대회를 통해 그동안 갈고 닦으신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 강영석 시장은 이번 대회에 참가하신 탁구 동호회 분들을 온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한다며 많은 시민들이 즐기고 사랑하는 대표적인 생활체육 종목인 만큼 오늘 대회를 통해 많은 추억도 쌓고 갈고 닦은 기량도 마음껏 발휘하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라지볼 탁구는 일반 탁구공보다 크기가 크고 속도가 느린 탁구공을 사용해 다루기가 쉬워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가족 스포츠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 실내체육관 신관에서 2023 미스터 앤 미즈 경북 선발대회가 개최됐습니다. 경상북도 보디빌딩 협회가 주최하고 상주시 보디빌딩 협회가 주관한 이번 대회에서는 남자 고등부 대학부 보디빌딩, 남자 마스터즈 피지크, 여자 비키니 보디 피트니스 등의 종목이 진행됐는데요.
보디빌딩 동호인 선수들 간에는 화합의 장을 마련하고 대회장을 찾은 관람객들에게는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박차영 상주시 보디빌딩 협회장은 경상의 상자가 빛나는 이곳 상주에서 2023년 미스터 경북 선발대회가 개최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며 지금까지 훈련한 시간과 기량들을 마음껏 발휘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가 보행기능 장애인을 위한 착용형 로봇 보행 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상주시와 장애인 복지관, 로봇 생산기업 3자가 컨소시엄을 구성해 2023년 선정된 한국로봇산업진흥원 주관 사회적 약자 편익지원 공모사업으로 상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장애인이 보행 재활 로봇을 착용하고 전문 치료사와 함께 주 2회에서 3회 재활훈련을 합니다. 대구 경북권 소재 장애인 복지관 중에는 최초로 진행하고 있는 사업인데요. 상주시는 상주 장애인 종합복지관에 재활 로봇 2대를 보급하고 프로그램을 신청한 장애인의 보행기능 평가를 통해 대상자로 선정된 총 20명이 전문 치료사와 함께 맞춤형 로봇 재활 훈련을 실시하게 됩니다. 강영석 상주시장은 7월부터 착용형 로봇 보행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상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관계자의 노고에 감사를 드리며 참여하는 장애인의 보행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되기를 기대한다며 만족도 조사를 통해 개선점을 보완하여 프로그램이 지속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행정적인 지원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함창읍에서는 수정건설 김수준 대표와 구향 1, 2 김순덕 부녀회장이 관내 경로당 및 어려운 이웃에게 전해달라며 사랑의 감자 800kg과 양파 400kg을 함창읍 행정복지센터에 기탁했습니다. 김수준 수정건설 대표는 관내 경로당 어르신들과 어려운 이웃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소감을 전했는데요. 또 김순덕 구향 1, 2 부녀회장은 직접 수확한 감자와 양파를 관내 어르신들께 전해드릴 수 있어 기쁘다며 작은 나눔이지만 무더위로 힘든 요즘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남원동 관내에서는 경로사상을 실천하는 훈훈한 미담 사례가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헌혈봉사와 작은 음악회, 장학금 기탁 등의 활동을 하는 지역 자생봉사단체 로컬 상주가 남원동 관내 어르신 200여 명에게 정성스럽게 준비한 식사를 제공했는데요. 로컬 상주 윤동일 대표는 정성스럽게 준비한 음식을 나누는 자리가 마련돼 기쁘다며 작은 한 끼지만 큰 온정을 담아 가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상주 소식 마칩니다. 끝으로 몰튼 할켓의 Can't Take My Eyes Off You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